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의 지희자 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Happy Bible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린 말씀의 제목은요, 334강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 볼 수 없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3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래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7절에 보시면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기이 여기지 말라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했습니다. 거듭나야 한다는 것은 다시 태어나야 한다는 것이죠. 다시 태어나야 되는데 니고데모가 예수님한테 물어보죠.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냐고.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다시 날 수 있냐고 그렇게 말씀을 물어보니까 요한복음 3장 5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없느니라. 그래서 다시 태어나는 것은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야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요, 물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을 보시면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래서 예수님이 주는 그러한 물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란 말이죠. 그러면 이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무엇인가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아모스 8장 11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해서 배고픔이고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해서 갈증이 나는 거를 갖다가 기갈이라고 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23절에 보시게 되면요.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래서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씨는요, 누가복음 8장 11절에 보시게 되면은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을 가리켜서 물로 이제 상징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1장 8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너에게 물로 세례를 주었거니와 그는 성령으로 너에게 세례를 주시리라. 그래서 요한은요, 물로 세례를 줬는데 예수님은 성령으로 물로 세례를 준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받은 그 성령은 마태복음 3장 16절에 보시게 되면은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셨지요. 그래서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셔가지고 우리에게 이제 씨를 뿌려주셨죠. 마태복음 13장 37절에 보시게 되면 좋은 씨를 뿌린 이는 인자요. 그래서 인자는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이 좋은 씨를 뿌려주셨는데 무슨 씨를 뿌리셨냐면 마가복음 4장 14절에 보시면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그래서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시고 우리에게 말씀의 씨를 뿌려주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비둘기 같은 성령의 사명은 말씀을 뿌리는 사명이고요. 방언의 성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4절을 보시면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는데 여기에서 보니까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한 것이 방언이란 말이죠. 그래서 방언 성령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을 때 나오는 것인데 안타깝게도 이 방언 성령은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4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지 못하리라. 그래서 열매를 맺지지 못하는 그러한 성령은 방언 성령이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9절에 보시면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5마디 말을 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10,000마디 방언보다 깨우침 받은 5마디가 낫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깨우침 받은 그러한 말씀이 중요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방언하고요, 예언하고 지식성령은 폐한다고 그랬죠. 고린도전서 13장 8절에 보시게 되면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한다고 했습니다. 부분적이기 때문에 이제 부분적으로 하던 이러한 것들은 폐하고요. 온전한 것이 오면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한다고 고린도전서 13장 8절부터 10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온전한 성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0절을 보시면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는 성령은 통달 성령이죠. 통달 성령인데 요한일서 5장 7절에 보시게 되면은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그래서 모든 통달 성령, 모든 것을 인도하는 그러한 성령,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는 성령은 진리의 성령이란 말이죠. 근데 이 진리의 성령이 요한일서 5장 7절에 보시게 되면은 증거하는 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증거하는 그러한 성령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을 보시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에게 알리시리라. 그래서 우리에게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주는 성령이 진리의 성령이란 말이죠. 이 진리의 성령은요, 보혜사로서 하나님께서 예수님한테 부탁을 해서 보내는 그러한 성령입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을 보시게 되면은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그 예수님을 증거하는 성령이 진리의 성령인데 보혜사라고 했습니다. 근데 보혜사는 보혜사인데 또 다른 보혜사라는 것이죠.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보시게 되면은 하나님께 부탁을 해서 예수님이 또 다른 보혜사를 우리에게 보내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보혜사, 예수님이 보내는 진리의 성령은 또 다른 보혜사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증거는 대언의 영이라고 했습니다. 계시록 19장 10절 그 밑에 부분에 보시게 되면 예수의 증거는 대언의 영이라 하더라. 그래서 예수님의 증거는 대신 증거하는 그러한 영으로서 진리의 성령이 이 땅 위에 오셔서 예수님 대신 예수님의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러한 성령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 볼 수 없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꼭 거듭나야만이 하나님 나라를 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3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래서 다시 태어나야만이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3장 7절에 보시게 되면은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고 했습니다. 기이 여기지 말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태어나야 된다는 것이죠. 거듭난다는 것은 다시 태어나야 되는데 뭘로 다시 거듭나야 하냐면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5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물과 성령으로 꼭 거듭나야 합니다. 그래서 물에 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을 보시게 되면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래서 우리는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먹어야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기서 물에 관해서 물은 여호와의 말씀을 상징을 하지요. 아모스 8장 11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은요 배고픔이거든요. 말씀의 배고픔이죠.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물은 여호와의 말씀을 상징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해서 배고픔이고 진짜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해서 갈증 나는 것을 기갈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23절에 보시게 되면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씨는 누가복음 8장 11절에 보시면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라고 기록된 것을 볼 때 여기에서 물은 여호와의 말씀을 상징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1장 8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너에게 물로 세례를 주었거니와 그는 성령으로 너에게 세례를 주시리라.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에게 이제 물로 세례를 받으셨죠. 그런데 예수님이 받은 성령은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셨습니다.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셔가지고 예수님이 씨를 뿌리셨잖아요. 근데 마가복음 4장 14절에 보시면 말씀의 씨를 우리에게 뿌려주셨습니다. 근데 말씀의 씨를 이제 그러한 뿌린 것을 신앙이 자라나게 하는 거는 방언 성령, 불같은 성령이었지요. 사도행전 2장 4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래서 이 방언 성령은 성령이 충만할 때 나오는 그러한 성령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부분적인 성령이라고 그랬죠. 이 방언 성령이 고린도전서 13장 8절에서부터 보시게 되면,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방언 성령은 열매를 맺지를 못한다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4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히지 못하리라. 그래서 방언 성령은 열매를 맺히지 못할 뿐만 아니라 방언 성령으로서 고린도전서 14장 19절에 보시게 되면은 이 방언 성령으로 열매를 맺지지 못하고 다섯 마디 깨우침 받은 말씀보다도 1만 마디 방언이 안 좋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방언 성령은 패한다고 그랬죠. 패하는 성령이기 때문에 부분적인 성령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시대에 보면은 초대교회로 돌아가자라는 그러한 외침을 하는 그러한 인도자가 있는데, 초대교회로 돌아가자고 하면은 그 지금 비둘기 같은 성령의 시대로 돌아가자는 것인데, 비둘기 같은 성령은 사명은 말씀을 뿌리는 사명이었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거두는 그러한 성령을 우리가 만나야 되지, 말씀을 뿌리는 그러한 성령을 찾으면은 이미 지나간 시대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열매 맺는 그러한 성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0절을 보시게 되면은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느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우리가 알아서 모든 성령 가운데 거하면 온전한 성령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전한 성령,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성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을 보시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에게 알리시리라. 그래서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성령은 진리의 성령이라는 것이죠. 이 진리의 성령은 요한복음 15장 26절에 보시게 되면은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그래서 내가는 예수님이 아버지는 하나님께 부탁을 해서 우리에게 보내는 보혜사라고 했습니다. 아버지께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라고 기록되었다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은 이제 보혜사시고요. 예수님이 보내시는 그러한 보혜사 진리의 성령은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보시게 되면은 또 다른 보혜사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요, 거듭나야 되는데, 거듭나야 하는 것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는 말씀을 우리가 드렸습니다. 오늘 334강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 볼 수 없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